그러니까 83타워 여기 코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짠! 와, 장난 아니에요. 여기 84타입 맞습니다. 중용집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용23 부동산 중개법인의 이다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남구 대명동의 자부심 대명자이그랜드시티입니다. 이 단지의 기본 정보, 분양가, 현재 분양 혜택, 모델하우스 내부 특징, 그리고 97 대책 이후 부동산 시장 변화까지 꼼꼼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분양 상담이나 전매, 그리고 전세, 월세, 매물 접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대명자이 네 글자 보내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자이그랜드시티는 2026년 4월 입주 예정이며 지하 2층부터 지상 34층까지 총 17개 동 무려 2023세대의 대구 최대 자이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최근 10년 이내 대구에서 가장 큰 대단지라고 하는데요. 주차는 약 2,797대로 세대당 1.3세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교통은 오늘 실제로 도보로 측정해보니 2호선 반고개역까지 18분 정도, 3호선 남산역까지 도보 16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사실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1km 정도는 걸어야 하니까 배정초등학교로는 성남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정문에서 도보로 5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경상중 배정되고요. 도보로 16분 걸립니다. 대구고등학교는 도보로 30분 정도 걸리는데 아마 도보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주변에는 더현대, 성당시장, 두류공원 등이 있어 생활과 자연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큰 도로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사장님 걷다 보니까 83타워가 보이는데요?
네. 그러니까 83타워 <laughs> 여기 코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오, 뜻밖의 이득! 이렇게 가까이 있는지 몰랐어요.
피디님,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무려 2,000평의 공원인데 대구시에 기부 체납을 했다고 합니다. 200평 아닙니다. 2,000평. 아파트 모형만 봐도 정말 엄청난 대단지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17개 동이 이렇게 나란히 나와 있는데 저는 깜짝 놀란 게 여기 조경이 장난이 아니에요. 조경만 무려 5,083평이라고 합니다. 이 공원 빼고 아파트 단지 내 조경이 5,083평, 장난 아니죠? 대신 센트럴자이, 청라힐스자이, 남산자이 하늘채, 그리고 대망의 대명자이 그랜드시티까지 달구벌대로 명성을 그대로 가지고 온 대명자이그랜드시티입니다. 분양가는 타입별로 2억 9천에서 6억 9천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분양 혜택은 발코니 무상 확장, 계약금 5%, 그리고 9월 1일부터 계약하시는 분들은 중도금 없이 입주하는 날에 잔금을 모두 납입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까지 초기 부담을 줄여주는 안정적인 조건입니다. 자이 대단지가 무려 2억 후반대부터 나와 있다 보니 이게 합리적인 걸 넘어서 이제 파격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2025년 9월 현재 몇 채 남아있지 않다고 하니까 위 번호로 대명자이 4글자 보내주시면 몇 채 남아있지 않은 좋은 호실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지금부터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대명자이 84A 타입입니다. 참고로 84A 타입은 완판되었고요. 현재 84B 타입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현관부터 보시면 여기 넉넉한 신발장과 세 칸인데 그래도 꽤 넓게 나왔어요. 네, 여기 팬트리가 있는데 팬트리가 엄청 넓게 나와 있고요. 팬트리 문이 이제 거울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입구부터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거실은 우물 천장과 간접 조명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유럽산 대형 포세린 타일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빠져 있죠. 현관을 들어오셔서 화장실이 나와 있고, 근데 요것도 다 이제 옵션이긴 하지만 이 포세린 타일이 화장실이라는 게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이렇게 수납장도 양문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공간 수납이 효율적으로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색감 자체도 일반 화장실들보다 유상으로 옵션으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네요. 화장실을 나오면 오른쪽에 바로 작은 방이 나옵니다. 아이 방 이렇게 뭐 꾸미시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네. 붙박이장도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빈집들만 이제 리뷰하다가 이렇게 모델하우스 와보니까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 모델하우스 첫 데뷔입니다. <laughs> 복도를 따라 방이 하나 더 나옵니다. 중간 방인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대명자이 특징이 창이 굉장히 큽니다. 다른 아파트들은 창이 한 여기 3분의 2 정도로 나 있는데 대명자이는 이렇게 창이 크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여기는 이제 다도할 수 있게 이제 찻방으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아이들 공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거 여기 보기 전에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뒤로 보지 마시고 네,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네, A타입이 거실이 좀 넓게 나왔어요. 네, 길이가 4.5m 정도 된다고 하고요. 피디님, 저 유리난간 보이세요?
어쩐지 뭐 앞에 거슬리는 게 없어서.
그쵸? 로이 코팅 단열 창호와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단열 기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상 옵션이지만 집 곳곳에 뭐 거실이든 주방이든 뭐 안방이든 시스클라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미세먼지도 실시간으로 감지해 준다고 합니다. 피디님, 여기 제가 몇 평이라고 했죠?
네. 84 타입이요.
그쵸? 근데 놀라지 마세요. 여기 84타입 맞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49평 같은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와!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맞나요?
여기 주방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사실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디귿자 주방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49평 그 태왕 디아너스 생각나세요?
네.
네, 거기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 84타입 맞습니다. 아, 장난 아니죠?
대박이네요.
네, 냉장고와 이제 김치 냉장고 분리돼 있고요. 보시면 여기 인출식 수납장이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찾잖아요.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네, 맞아요.
근데 인출식이라 굉장히 간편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여기 이제 신혼이신 분들은 아내분 요리하시고 막 만드시면 여기서 남편분은 앉아가지고 음식 받아먹고 편집해주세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 쿡탑은 3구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쿡탑이 여기는 특이하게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네요.
네. 네, 맞아요. 아일랜드 식탁 위에 이렇게 쿡탑이 되어 있어서 앞에 정면 view를 감상하시면서 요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전기 레인지 되어 있고 여기 확실히 뒤쪽으로 쿡탑이 없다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뭐 여러 종류 하셔도 이렇게 굉장히 넓게 수납하실 수 있고 여기 식기세척기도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유상입니다. 주방 뒤쪽 서랍이 굉장히 커요. <laughs> 이런 서랍 보셨어요?
와.
아, 정말 수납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피디님, 저희 뭐 하나 못 본 것 같지 않으세요?
팬트리 못 본 것 같아요.
팬트리요. 네, 맞아요. 주방 팬트리가 여기는 없지 않습니다. 주방 팬트리가 여기 나와 있지 않고 쏙 들어와 있습니다.
와.
넓죠?
네.
그래서 여기 살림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런 공간 필요하잖아요. 이 공간도 굉장히 알차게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쭉 나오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굉장히 커요. 사실 뭐 옆으로 나란히 놔도 되겠지만 이렇게 요즘은 이제 한 대로 건조기랑 세탁기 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대 놓으시고 옆에 근데 공간이 또 충분해요. 네, 여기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주방에 또 한켠에는 홈바가 이렇게 길고 넓게 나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여기는 거실에 복도 팬트리가 없는 대신에 이 공간을 좀 넓게 빼놓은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쵸. 여기를 이제 홈바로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아기 키우시는 분들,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용품들 여기 보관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넓어요. 밑에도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여기 눌러보라고 하는데 <laughs> 이런 신문 당황했어요.
대박.
찻잔이나 뭐 그릇들 이렇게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 닫힌 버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오, 저는 이런 신문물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 삶의 질이
물어보고 싶어요.
한번 눌러. <laughs> 아무튼 정말 이런 기능이 있는 집 너무 좋네요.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발코니도 있고 공간도 되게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안방 들어오시면 이제 화장실이 바로 나오는데요. 거실 화장실처럼 이렇게 욕실장도 양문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PD님이 이제 극찬하신 여기 샤워부스 프레임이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고급스럽네요.
네, 너무 고급스러워.
그쵸?
물때가 안 보일 것 같아.
맞아. 물때 안 보일 것 같아요. 타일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는 타일을 이제 유상이더라도 꼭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요. 화장대가 없습니다. 제가 또 화장대 좋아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근데 대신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엄청 넓어요.
와.
그래서 이제 뭐 부부분들 이제 옷 같이 보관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 근데 화장대가 없어도 여기서 간단하게 뭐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대는 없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다는 사실. 엄청
어디까지 가세요, 화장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대명자이그랜드시티 84타입 모델하우스 내부를 함께 둘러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피디님?
너무 좋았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좋으셨어요?
저는 주방이 너무 좋았어요.
주방 저도요. 이 대명자이의 킥은 주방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대명자이 실제 내부도 볼 수 있다고 하던데 어떻게 볼 수 있나요?
네. 일단 상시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관계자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약제로 이제 특정한 이제 요일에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중용집사도 놓치지 않고 최대한 빨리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꼬르륵 소리 났어.
먹고 맛있는 거 먹어봅시다.
<laughs>